최근 몇 년 사이 출시된 국산 게임 하면 손꼽히는 것들이 몇 개 있죠. 그중 하나는 역시 배틀그라운드입니다. 백 명의 플레이어가 하나의 섬에 떨어져 마지막 한 명이 남을 때까지 싸운다는 간단하지만 파격적인 아이디어가 폭발적인 반응을 얻었고, 이는 배틀로얄 게임이라는 새로운 장르의 시작이 됐습니다. 좋게 말하면 그렇고 나쁘게 말하면 수많은 copycat 게임들이 등장했다는 뜻입니다. 광령사명, 황야행동, 심판일, 천월화선 등 이름만 들어도 어디 게임인지 알 수 있는데요. 펍지는 이중 황야행동을 만든 중국 개발사 넷이즈에 저작권 침해로 소송을 냈지만 넷이즈는 게임의 규칙과 아이디어는 저작권 침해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반박했고, 결국 사건은 표절의 문제에 대해선 결론을 내리지 못한 채 양자 간 합의로 마무리됐습니다. 이천십사 년 킹닷컴은 한국 게임사 아보카도가 개발한 캐주얼 게임 포레스트 매니아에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아보카도가 자사의 게임 팜 히어로 사가를 모방했다는 이유였습니다. 실제로 두 게임은 앞서 언급한 두 게임만큼이나 겉보기가 비슷합니다. 킹닷컴은 아보카도의 포레스트 마니아가 사용자 인터페이스, 맵 및 노드, 특정 보드의 레이아웃, 특수 타일 및 특수 효과 등을 표절했다고 주장했고, 아보카도는 킹닷컴이 지적한 유사성은 아이디어에 해당하므로 저작권 침해라 볼 수 없다고 반박했습니다. 어디서 많이 들어본 표현인데요. 법정으로 간 해당 사건은 일 심에선 킹닷컴이 일부 승소, 이 심에서는 킹닷컴이 패소했지만 마지막에 대법원이 원심을 파기환송하면서 다시 킹닷컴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실제 판결문을 보면 이렇게 어렵게 쓰여 있는데요. 거칠게 정리하면 느낌이 너무 비슷하면 표절이라고 해석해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모든 문화 콘텐츠 분야에서 표절은 심각한 골칫거리지만 게임은 그 중에서도 특히 문제가 복잡한 편입니다. 게임의 아이디어에 저작권이 있는가라는 질문 자체도 그렇죠. 도대체 이 아이디어라는 것이 구체적으로 어떤 것으로 구성되며 어디까지가 장르 문법이고 어디까지가 독창적 아이디어인지 구분하는 일도 쉽지 않습니다. 모든 일 인칭 슈터가 천구백구십삼 년 발매된 둠의 표절 게임이 아닌 것처럼 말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게임은 저작권을 인정받을 수 없나 라고 묻는다면 그렇지는 않습니다. 게임은 엄연히 지식재산권을 인정받는 창작물입니다. 지식재산권 혹은 지적재산권은 창조적 활동을 통해 만들어진 재산에 대한 권리입니다. 이를 보호하기 위해 존재하는 여러 개념과 제도 중 하나가 바로 우리에게 가장 익숙한 저작권이라는 개념이죠. 저작권 말고 다른 것도 있냐 하면 그렇습니다. 디자인권, 상표권, 특허권 등 다양한 권리가 존재합니다. 이렇게 다양한 종류가 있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창조적 활동의 종류가 그만큼 다양하기 때문이죠. 이러한 권리는 각각 저작권법, 디자인보호법, 특허법, 상표법 등 다른 구체적인 법률들을 통해 보호받게 됩니다. 이는 다시 말해 하나의 콘텐츠를 구성하는 수많은 다른 요소들이 수많은 다른 법률과 개념을 통해 보호받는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게임의 경우에는 시놉시스, 기획안, 게임 시스템, 시나리오, 콘티, 레벨 디자인, 캐릭터 명칭, 작품의 제호, 알고리즘, 유엑스 디자인, 게임 엔진, 개발 도구 등 하나하나 나열하기가 힘든 수준인데요. 이들의 창작물로서의 성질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각각 다른 법을 통해 보호받습니다.
특히 창작과 동시에 권리가 발생하는 저작권과 달리 상표권, 디자인권 등은 등록을 해야 권리가 발생해 미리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나중에 큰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디스이즈게임 온라인이라는 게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름에 맞춰서 로고도 제작하고 로고가 들어간 artwork, 홍보 자료 등 다양한 리소스를 준비합니다. 그런데 어느 날 누군가 디스이즈게임 온라인이라는 상표를 먼저 등록해버립니다. 여러분은 기껏 공들여 만든 리소스를 전혀 사용할 수 없게 됐습니다. 디스이즈게임 온라인이라는 상표에 대한 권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만약 게임이 이미 서비스 중이라면 문제가 더 복잡해지겠죠. 그런데 실제로 위에서 설명한 개념이나 법적 제도를 모두 직접 이해하고 관리하는 건 쉽지 않은 일입니다. 여건상 해당 전문 인력을 배치하거나 고용하기 힘든 중소기업, 인디 개발사일수록 지식재산 보호를 위한 작업은 더욱 어려워지겠죠. 이처럼 여건이 힘든 개발사들이 분쟁에 빠지는 걸 방지하고 사전에 대응하기 위해 한국지식재산보호원에서는 지식재산 보호를 위한 컨설팅 등 여러가지 지원 사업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 지재권 침해나 분쟁이 발생했을 때를 위해 아래와 같이 다양한 지원기관이 상담 및 소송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시각과 청각을 비롯한 여러 분야의 전문가가 협업해 제작하는 종합예술, 게임은 그야말로 지식재산권의 집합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창작물의 복제와 유통이 날이 갈수록 쉬워지는 디지털 시대에 지식재산 보호를 위한 관련 기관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질 것이고, 게임사, 개발자들 역시 적극적으로 이러한 사업을 활용해 자신들의 권리를 보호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